안녕하세요. 찍새 아가리파이터입니다. 아까 낮에 두 끼 먹고 지금 저녁에 나와서 아까 지-, 지인들이 계속 샤브샤브 먹고 그래가지고 샤브샤브 땡겨가지고 어디 갈까 하다가 예전에 갔던 나베바타 신카와바시라고 제가 인스타나 블로그에 올렸던 데가 있는데 거기는 아직 제가 유튜브에 올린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유튜브를 촬영하러 가봅니다. 거기 천오백 엔인가? 인당 천오백 엔 가격에 진짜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 가서 나베 매운 미소 스프로 주문하고 사케도 좀 먹어볼게요. 맥주를 너무 마시니까 배불러가지고 오늘 사케 좀 마시겠습니다. <coughs> 지금 후쿠오카가 추워가지고 감기 걸린 것 같아요. 목감기 좀 오는 것 같고 외로우면 오지 않을 텐데 외로워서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네요. 오늘은 스프로 제 마음을 달래겠습니다. 아홉 시 예약이니까 돈 뽑고 가겠습니다. 이런 골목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가는 나베바타 신카와바시는 이 골목에 있는데 저 위에 햄버거 모양을 찾으시면 돼요. 그 건물 옆에 일 층이고요. 제가 아직 아홉 시에 예약을 해가지고 아직 시간이 좀 뜹니다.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사람이 엄청 많네. 보니까 항상 인기가 많은가 봐요. 저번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긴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들도 혼자 밥을 드시러 오시는 손님들이 좋은지 일 인 나베로 이렇게 칭했더라고요. 그래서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두부집도 맛있어요. 다음에 이 두부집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나 왜 지나가는 거니? 아, 근데 아직 시간이 안 돼가지고. 여기 햄버거집이 있네. 大丈夫ですか?一人아가리상.
あがりさんです。あがりさんです。
정식이 있고요. 코스가 여섯 개 나오고.
鍋のお店で、それは全部入ってます。
はい。
鶏と豚と、まあ、魚介と。
はい。辛い味噌できますか?
できますよ。
はい。 메뉴판은 블로그랑 인스타 다 올려놨습니다. 천오백 원 진짜 싸요. 거기다가 저는 매운 미소 주문했습니다. 다이콘이 나왔고요.
はいよ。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나마비루부터 주문했습니다. 황동잔에 준비를 해주신 특이해 여기가. 사실 これがありますか?
ありますよ。
ありますか?一つ。
はい。
はい. 굴 맛있어 보여서 굴 시켰어요. 메뉴판이 없으면 그냥 구글 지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먹고 싶은 거 주문하면 됩니다. 주세요. 앞에서 다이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다이콘. 음! 저는 이 유즈코쇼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넣어 먹어요. 앞에 겨자를 살짝 올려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음. 나베가 나왔습니다. 저번엔 간장 기본으로 먹었는데 오늘은 매운 된장으로 주문했어요. 닭고기가 올라가고 나중에는 돼지고기까지 주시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야채도 푸짐하게 넣어주시고 이게 천오백 엔이요. 와, 미쳤네. 와, 굴도 미쳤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다 일본어라서 좀 어렵네. 번역기 돌리면 다 나오니까 한번 돌려보세요. 그럼 소스도 있어요. 고추장이랑 유즈코시. 저는 오토시에 유즈코시를 넣어서 먹겠습니다. 유즈코시 살짝 올려서. 음, 제가 주문한 굴. 바이브 죽인다. 끓기 시작합니다. 맵겠네. 직원분이 친절하게 해주십니다. 앞접시 덜어주시고 生一杯お願いします.
はい、生一杯です。はい、はい、ありがとう。
바로 만들어줘요, 앞에서.
焼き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굴이 나왔습니다. 라임을 주니까 짜서 먹겠습니다. おいしそう. 먹어보겠습니다.
そのままとか、これ絞ったり、味薄かったらポン酢を。
はい。ポン酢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폰즈를 뿌려 먹으면 맛있대요. 살짝 뿌리겠습니다. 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폰즈 살짝만 뿌릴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おいしいですね.おいしい. 와, 진짜 맛있다. 굴은 무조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음, 이렇게 담아주세요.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정성스럽게 담가주십니다. 저번에 그냥 일반 간장으로 먹었는데 오늘 매운 걸로 먹어볼게요. 全部鶏ですか?
鳥です。
鶏です. 다 닭고기래요. 나중에 돼지고기 주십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닭고기. 음. 츠쿠네를 만들어주십니다.
うん、まあどこでもいい。
와, 진짜 맛있다. 두부가 너무 맛있네. 두부는 조심해야 돼, 뜨거우니까.
あ、もうバラバラです。
와, 美味しいか何ですか?
魚ジャポンってお酒が、
あ、これがいっぱいですか?
これ一杯です。
あ、一つお願いします。 후쿠오카 사케 시켰습니다. 이게 국물이 사케랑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はい。
그 名前が何ですか?
これが魚ジャポン。
魚ジャペナ。
福岡のしげますっていうところが作ってる魚ジャポン。
うん、はい。魚ジャパン、어허. 자포게, はい. 술도 이렇게 이빠이 따라주시죠? 넘치게 바닥까지 마시는 겁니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魚ジャポン。
鍋がカツオ味噌一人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국물은 셀프로 뜨면 됩니다. 앞에서. 확실히 맛있네. 사케를 엄청 많이 들어갔어. 와, 물이 필요 없네. 진짜 맛있다. 오늘 좀 취하겠습니다. 아, 아, 죽인다. 사케 한 잔 마시고 바로 입에다가. 좀 전에 일본 앞바다에서 헤엄치고 왔습니다. 물 대신에 맥주. 아, 진짜 맛있다. 최고야, 최고. 진짜 맛있다.
ああ、ほんとね。ここでいいってことや。ここの方がいろいろあるやん。ガバタ行くより。なな、俺は言わんかったけど、スナップエンドウもあるけど。
そう。ちょっと頼もうとした。
俺言わんかった。いや、ほら、頼むやん。絶対頼むと思うけど、言わんかったやん。
最近ハマってる。
え、こっちの方が
양이 진짜 많아요.
鍋端の方がいろいろ食べれるんじゃない？
電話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内端新川橋です。はい。
와, 씨.
干物とかなかったやろ。いや、なかったよ。
진짜 이게 천오백이라는 게 말이 안 돼. 진짜 말이 안 돼.
って言えば奈良漬けとみょうがとせいろ
イカの塩辛とかさ、ガンガン飲んでしまいそう。
진짜 맛있습니다.
俺はね、あれ、あのー、肝入りがいい。俺はよ。
酒飲みがいい。酒飲みがいい。
어, 죽을 뻔했네요. 유부. 뜨거워요. 조심해야 돼요.
あ、でもいやよ。いやいや、一回飲んで、
술이 올라온다. 더워. 이 굴을 여기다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死んじゃった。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담갔다가 먹어볼게요. 두 개만. 하나는 술안주로 먹고 담, 담갔다가 먹어볼게요. 살짝 끓여가지고 먹어볼게요. 여기 술 다 마시면
森下さんだったら
이 바닥에 술 깔려 있잖아요. 이걸 여기다 부어주면 돼요. 아까 여기 넣었던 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카라이 oyster. 그리고 와, 진짜 알이 엄청 크다. 이렇게 먹어볼게요. 맛있겠죠? 아까 나베 넣었던, 와, 아, 심각한데? 아까 만들어준 이 치쿠네 고기 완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완자 하나 더. 아까 준 고기를 넣어보겠습니다. 아시죠? 돌리는 고기 넣고, 고기는 두 점 나오네. 아까 준 야채 야채 올려놓고, 새로운 시작. 두 번째 안주가 만들어주십니다.
自慢みたいに聞こえた らしいんだけど、そこを楽しみたい。
이렇게 해먹는 재미가 또 있어. 좀 더 익혀서 먹을게요.
その日になって連絡。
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診察システムあるわ。
うんうん。
あそこにさ、あそこに可能性はゼロじゃない。
ああ、なるほどね。
ただ、ただもうメンテナンス領域に入りそうやろ。なんかようわからんけど。
すいません、ハイボール一杯お願いします。
はい、ハイボール一杯です。はいよ。はいよ。
あ、おいしい。じゃあ、出るとこあるやん。ない。ない。
면을 추가했습니다. 짬뽕면인데 그냥 우동면 같아요. 안주가 되게 다양하네. 다음에 올 때는 여러 가지 시켜볼게요. 태연이랑.
醤油も。
마구로 대가리 구이도 있네. 다음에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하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マグロのさ、中落ちの刺身裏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はい。
鍋は熱いので気をつけて。
いっぱいあったんだけど、今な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덜어 먹으면 됩니다, 면.
大阪で飲んでんの。弟で出てきたことある。
もうお鍋の中いつでもいけます。
あ、あれだ。
これ豚肉と葉物を最後の具材でいきますね。これどちらもしゃぶしゃぶで。
しゃぶしゃぶで。
こちら煮込んでも。
근데 매운 것보다 간장 시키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이거 밥을 볶으면 맛이 없다고 하니까 저 면보다 솔직히 오늘 면을 많이 먹어가지고 밥을 먹고 싶었는데 그냥 기본 간장이 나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 유즈코쇼 살짝 넣어서 먹겠습니다.
これあれや。あの、グリーンのやつ。
숟갈 다 먹었습니다. 이제 면까지 다 먹고 국물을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人間はおらんやろ。人間はおらんやろ。
와, 배불러.
でもあいつどこ帰ってくるの。
제가 이렇게 먹어봤자 한 삼, 사천 원에 나올 것 같거든요. 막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大とは言えけど、じゃあいいかもしれない。
배불러. 大将お会計お願いします。
はい、最後お茶飲みます。お茶あったかいらない。
だ、大丈夫、大丈夫です。はい。
あちらなしでお会計です。
많이 나왔네. 많이 먹었어요 오늘. 너무 잘 먹었고요. 여긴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술이 취하네. 뿅 빡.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배부르다. 와, 맥주 두 잔, 사케 한 잔, 그리고 하이볼. 그러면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그럼 술값만 한 삼만 원 나왔고요. 음식값은 한 삼만 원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덥냐 안에. 매운 거 드시지 마시고 근데 기본으로 드신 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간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 지금 좀 칼칼하게 땡겨서 매운 거 먹었는데 매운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간장 쇼유로 먹는 게 더 맛있지 않나 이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얼굴 엄청 빨개. 뿅.